이곳은 60년의 전통을 자랑하고 대학생들의 젊음이 느껴지는 경인교육대학교 인천 캠퍼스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따뜻한 마음을 가진 대학생들이 사랑의 언어를 배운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그 활기찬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봄꽃으로 물들인 캠퍼스는 학생들의 등교하는 발걸음을 가볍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손말 동아리 학생들을 만나기 위해 아름다운 봄경치를 뒤로하고 강의실로 향합니다. 강의실에서 만난 학생들의 강의 열기와 활기찬 분위기는 학업에 대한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손말 동아리 방인데요. 강의가 끝난 후 3, 3, 5 모이는 학생들을 보니 힘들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앞섭니다. 그러나 걱정도 잠시, 동아리 방은 학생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합니다. 다음 달에 있을 공연 준비 때문에 한창 바쁘다고 하는데요. 학생들은 동그랗게 모여 앉아 수화 동작을 하나하나 배웁니다. 새로 배우는 동작에 실수도 하지만 밝은 얼굴로 최선을 다해 연습을 합니다.
캐치 미도 원래는 나 이건데 그게 어렵나요? 말할 수 없다면 그건 바로 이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
곧 있을 찬조 공연을 위해 학생들은 공연 전 리허설을 해보는데요.
이거 먼저 해야 돼. 이렇게.
찬조 공연을 가는 길에도 학생들의 수화에 대한 이야기가 끊이지 않습니다. 벌써 공연장은 학생들로 객석이 가득 찼습니다. 드디어 공연의 막이 오르고 다양한 아이디어와 소품들로 객석의 이목을 끄는데요. 공연을 할 때마다 학생들은 수화 동아리의 매력을 느끼고 수화 동아리를 통해 청각 장애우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이곳은 손말 동아리 학생들이 수화를 직접 가르치고 있는 서구 공천동에 위치한 충의구룡 포병대대입니다. 학생들은 이곳에서 수화를 배우고 싶어하는 군인들을 위해 직접 수화 선생님이 되어보는데요. 수화 동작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열심히 따라하는 장병들의 모습은 어느 때보다 진지합니다. 그 진지함 속에 배어나오는 열정은 또 다른 대한민국 젊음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곧 저희 손말사랑의 정기 공연이 시작될 텐데요.
보시는 동안 즐거운 시간 되시고 약간의 실수가 있더라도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공연날, 학생들은 그동안 연습해온 수화를 전교생에게 보여주고 학교 학생들은 환호와 큰 박수 소리로 보답을 해줍니다.
별이 빛나는 이 밤에.
오늘을 위해 땀 흘리며 노력한 성과를 맛본 학생들은 또다시 다음에 더 멋진 공연을 하리라 다짐을 합니다. 경인교육대학교 손말 동아리를 만나고 난 후 수화는 더 이상 장애우들의 언어가 아닌 마음을 전하는 사랑의 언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것을 도전하며 남을 위해 희생하는 마음, 바로 이런 게 미래를 이끌어 나갈 젊음의 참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수화라는 거에 관심이 참 많았어요. 제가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수화 동아리를 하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하는 것처럼 공연을 통해서 수화를 알리는 그런 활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공연을 보러 같이 다니면서 아, 수화라는 게 참 예쁘고 그리고 참 보람 있는 일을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대학에 들어와 보니까 저희 손말이라는 그런 동아리가 있길래 꼭 가입해보고 싶어서 가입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저희 동아리는 봉사를 하는 동아리거든요. 그래서 수화에 관심이 있거나 그리고 청각장애우들의 그런 어려운 점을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참 좋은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후배들 사이에 돈독한 정이라든지 그리고 공연을 하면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추억거리라든지 그런 게 저희 대학 생활에서는 꼭 필요하고 그리고 앞으로 기억에 많이 남을 그런 좋은 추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처음 이렇게 동아리를 들게 된 게 수화를 배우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지만 봉사를 한다는 것에도 참 매력을 느끼고 이 동아리에 들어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수화를 하나씩 배우고 이제 저희가 배운 것들을 이제 군부대에 가서 봉사활동을 이제 하게 됐어요. 그런데 군대라는 곳도 여자들은 참 접하기 힘든 곳이잖아요. 그래서 처음 갔을 때 되게 놀라기도 하고 많이 어색하기도 했는데 그분들한테 저희가 배운 이제 수화를 하나씩 가르쳐드리고 또 그분들이 그런 걸 하나씩 배우면서 되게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보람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리고 같이 노래도 같이 따라 부르고 수화도 직접 하고 그분들하고 같이 얘기도 많이 해보고 밥도 먹고 하면서 수화라는 것을 통해서 이분들하고 만남도 되게 소중한 것 같고 아주 좋은 시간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수화를 하면서 수화를 하고 난 후에 이제 청각 장애우들을 바라보는 시각이랄까 그런 게 많이 좀 달라졌거든요. 그 전에는 그 사람들한테 별로 관심도 없었고 그랬었는데 수화를 배우고 난 이후에는 그 사람들이 한결 더 가깝게 느껴지고 그리고 수화를 한번 이렇게 같이 그 수화로 얘기도 해보고 하니까 되게 뿌듯하고 그 사람들한테 한 발짝 더 다가갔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들도 우리랑 많이 다르지 않구나, 정말 똑같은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저는 처음에 수화 동아리를 막 이렇게 들어오고 싶어서 들어왔다기보다는 솔직히 친한 친구들의 권유로 해서 들어오게 됐는데요. 그러니까 딱 들어와 보니까 굉장히 색다른 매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불어라든가 외국어라, 그러니까 영어 이런 외국어 쪽으로만 공부할 걸 생각을 했지 이렇게 수화 쪽으로는 전혀 생각을 못 해봤었거든요. 근데 들어와서 수화를 배우고 하다 보니까 장애인들한테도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또 저희가 공연을 하면서도 많은 단어를 알게 되고 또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제 교사를 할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가르치는 학생들 중에서 청각장애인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저희가 수화를 배움으로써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고 그런 점에서 굉장히 잘 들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학업이랑 이 수화 동아리를 하려면 솔직히 저는 굉장히 바빠요. 왜 그러냐면 수화 동아리가 저희가 하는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봉사도 나가고 또 공연도 1년에 한두 번 정도 하고, 예, 1년에 공연을 한두 번 정도 하다 보면 한 달 이상을 거의 연습을 매일 하는데 솔직히 개인 시간이 굉장히 없어요. 근데 저희가 좋아서 하는 일이고 즐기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전혀 힘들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요. 굉장히 즐겁게 생활하고 있어요.
네, 제가 이 동아리에 들어온 계기는 제가 고등학교 때 저희 고등학교 동아리 중에 수화 동아리가 있었는데 그 수화 동아리가 굉장히 유명했거든요. 근데 그 수화 동아리에서 공연하는 거 보고 아, 수화가 참 이쁘고 재밌겠구나, 한번 배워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침 대학에 들어와서 수화 동아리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다음에 제 친구도 수화에 관심이 많다는 걸 알게 돼서 같이 가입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와서 수화를 배웠는데 굉장히 좀 어려웠어요. 좀 어색하고 그래서 다른 애들보다 못하고 막 그랬는데 수화가 좀 손에 익고 나니까 정말 다른 언어를 배운다는 게 이런 거구나 해서 참 재밌었고 또 공연을 하면서 노래에 맞춰서 수화를 하는 게 정말 재밌었거든요. 그리고 공연을 하면서 아이들과 동기들과 선후배 사이도 정말 더 돈독해진 것 같고요. 그래서 다른 팀에서 가는 것보다 동아리 애들끼리 가는 MT도 더 재밌었고 같이 노는 것도 굉장히 즐거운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봉사를 하면서 전 청각 장애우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더 깊어졌고 다시 한번 더 쳐다보게 되고 장애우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갖게 되는 게 이 동아리를 통해서 느끼게 된 점이었습니다.
저는 저희 다른 동기 아이들과 다르게 2학기 때 처음 이 동아리에 들어오게 되었거든요. 1학기 때는 뭐 과 행사나 그런 거에 바빠서 동아리에 들어올 여건이 안 됐었는데 오리엔테이션 때 선배들이 하는 공연을 보고 꼭 들어오겠다고 마음을 먹고 2학기 때 들어오게 되었어요. 근데 수화를 배우는 것도 너무 좋고 또 선후배들이랑 동기들이 너무 친근하게 어색하지 않게 잘해줘서 잘 적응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이 동아리에 들어와서 수화도 배우고 봉사활동도 하면서 또한 여기에 관련된 자격증이 있을까 해서 찾아보니까 장애인협회에서 인정을 하는 그런 수화 자격증이 있더라고요. 그게 올해 2월에 처음 만들어지게 되었는데 저희가 학교 특성상 과제도 너무 많고 매 학년마다 실습이 중간에 있어서 학기 중에는 준비를 하기가 힘들지만 방학 때 틈틈이 준비를 해서 꼭 졸업을 해서는 이 자격증을 꼭 따고 싶고요. 그리고 또 자격증이 그냥 수화를 배우는 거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말에 대한 전반적인 것도 알아야 되고 또 장애인에 대한 사고적인 것도 측정을 한다고 들었어요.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한 준비를 체계적으로 방학 때마다 잘 해서 졸업을 하고 나서는 꼭 자격증을 획득하고 싶습니다.
저희 동아리 이름이 손말 사랑회예요. 근데 손말이 뭐냐, 그냥 수화 동아리 이러면 되지 손말이 뭐냐라고 묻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냥 수화보다 이 수화라는 게 저희는 입으로 말을 하지만 이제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손짓으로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하는 말이라는 예쁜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이어서 굉장히 의미가 좋다고 생각을 하고, 또 저희가 공연이나 이런 데서도 손으로 말해요라는 말의 준말로 손말이라는 피켓 되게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만큼 동아리 이름부터 저희가 나타내고자 하는 그런 예쁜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고요. 이제 저희는 공연이나 봉사활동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수화라는 게 보통 사람들은 이제 우린 입으로 말할 수 있는데 왜 수화를 배우느냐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깨주고 수화가 정말 예쁘고 또 배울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그 장애인들의 입장이 되어보지 않으면 그들의 아픔을 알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수화를 배움으로써 조금이나마 자신의 이제 의견을 입으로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의 불편을 느껴보고 그들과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아직까지 저희 동아리 직부들도 그렇고 동아리원들 모두 다 굉장히 힘이 든데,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수화를 굉장히 등한시하고 저런 불필요한 걸 왜 배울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도 더 많은 활동을 하고 더 많이 노력하고 또 수화를 많이 배워서 이제 그런 분들이 조금이나마 이제 수화를 가깝게 느끼고 또 배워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해보고 싶습니다.
네, 일단 남자분들은 일단 빨리 군대 오시고요. 네, 수화를 함으로써 이제 청각 장애인들에게 이제 조금이나마 도움을 줬으면 하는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군대에 와서까지 수화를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수화 가르치는 선생님들 너무 깜찍해서 좋았어요. 선생님 한마디.
아니요.
아, 나 진짜. 민영아, <laughs> 나 잘 살고 있어. 돌아와.
동기와 함께 이렇게 수화 동아리를 하니까 참 재미있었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수화 동아리를 하면서 지금 그 사서 어렸을 때부터 좀 좋아했거든요. 근데 수화를 집중적으로 배워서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너무 이뻤습니다. <laughs> 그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